안녕하세요. 부텐토TV입니다. 자, 2019년 12월 16일 정부 대책 이후로 고가주택이 밀집되어 있는 서울 지역은 가격이 계속 상승하는 폭이 줄어들고 있고, 서울을 벗어난 외곽 지역의 가격이 급등하고 있는데요. 자, 대전 서구 1.06%, 수원 영통구 0.69%, 세종 0.54%, 대전 대덕구 0.47%, 수원 팔달구 0.39%, 안양 동안구 0.37% 등 대부분 급등하는 지역이 대전을 중심으로 한 대전, 세종시, 수원, 안양 등에서 수도권의 남부지역 축으로 해서요, GTX C 노선이 올라가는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주택가격이 급등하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상황이 앞으로 계속해서 전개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대한민국 주간 아파트 가격 변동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한 주간 주간 아파트 가격이 가장 많이 상승한 곳은 대전광역시가 1위입니다. 경기도가 2위를 차지했고요. 세종시가 3위를 차지했습니다. 대구광역시하고 울산광역시가 4위를 차지하고, 인천광역시가 5위, 충청남도가 6위, 부산광역시가 7위, 서울특별시 그리고 전라북도가 8위를 차지합니다. 자, 서울에 있는 아파트 가격 상승률이 지금 한국 순위에서 8위까지 떨어졌는데요. 이렇게 8위까지 떨어진 것은 2019년 12월 16일 대대적인 정부의 규제 정책이 나오면서 규제 대상 지역이 밀집되어 있는 서울은 아파트 가격이 정부 대책에 의해서 상승하는 상승폭이 줄어들기 시작했고, 그동안 계속해서 누적 상승되면서 상승 피로감이 쌓이면서 전체적으로 관망세를 지속하는 바람에 지금 현재 상승하는 상승폭이 많이 지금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규제가 비교적 덜한 경기권, 충청남도 그리고 대전권, 세종시 같은 경우에는 규제가 고 그리고 서울에 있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규제를 받으니까 규제가 덜한 지역으로서 서울 수도권과 가장 근접거리에 있고, 그리고 GTX 노선 등 교통축 라인에 의해서 서울까지 출퇴근 거리가 그렇게 길지 않은 곳으로 집중적으로 투자자들이 매수를 하면서 가장 많이 가격이 오른 곳이 여러분이 보시는 바와 같이 대전광역시 그리고 경기 세종특별시 이렇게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상승한 대전, 세종, 경기 지역의 특징이 뭐냐면 교통이 편리해서 서울 중심까지 출퇴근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다는 거, 그리고 재개발 호재가 있다든지 그 주위에 직장들이 밀집해 있어서 출퇴근하기 좋은 정주 여건을 가지고 있다든지 이러한 특이한 요소들을 가지고 있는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가격이 내린 곳도 있습니다. 강원도, 경상북도, 제주 가격이 내렸는데, 강원도 같은 경우에는 2017년도 11월 13일 이후에 계속 가격이 하락했고요. 경상북도도 2015년 11월 2일 이후 계속 가격이 하락했습니다. 제주도도 2017년 9월 11일 이후 계속 가격이 하락을 했습니다. 이번 한 주간 전체적으로 평을 한다 그러면 규제가 있는 서울 지역은 계속해서 상승폭이 줄어들면서 가격이 상승하지 않는 안정권으로 줄어들고 있는데, 1월 10일 날 대통령 기자회견에서 말했듯이 전체적인 가격 안정뿐만 아니고 상승하기 전의 수준까지 가격을 안정시켜야 된다는 대통령의 의지가 담긴 기자회견 때문인지도 모르겠는데요. 서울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가격이 오르는 폭이 줄어들면서 가격이 안정권으로 확실하게 접어들 것 같고요. 거기에 따른 풍선 효과에 의해서 경기, 충청, 세종 같은 경우에는 계속 가격이 상승하는 그러한 풍선 효과를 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2020년 1월 2주 1월 13일 발표 기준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상승 변동률에 대해서 부텐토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